아, 세진이 꺼내버렸다. 좋다. 난 좋은데?
가자고.
두 개에다가 딱 그 뭐야 위버 딱 넣고 쓸봉님 그냥 어깨 무거워지고.
<laughs> 음, 알아서 사는 걸로
<laughs>
그니까.
나는.
파라는 슬봉님이 잡겠죠?
아니, 파라는 제가 될 거예요.
아, 내가 잡을게.
파란
아, 뭐
좋아요.
정크가 잡아야 멋진 거임.
아무나 잡겠지.
<laughs> 내가 잡아야지.
겨울맵 했네 일부러.
아, 안 해, 안 해, 안 해. 게임 안 해.
아니 저 정크 끌라 했어요.
<laughs>
정크가 안 끌어졌어요.
참.
저 전에 탱커 하다가 미친 리버가 한 판 후비 내내 저만 끌어가지고 그냥 던진 적 있거든요.
아 저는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한 판에 한 번만 해요.
오케이. 아, 한 판에 한 번만. 위험한데? 쉽지 않은데.
아, 뭐지, 피일 때 살릴 수 있잖아.
이게 죽을 일.
나 아까 한번 살았어.
<laughs>
짜릿했어.
여기 단상 가능? 여기?
위도 오리사.
감사해요.
위도 뭐야?
치사하게 누가 위도를 하노?
위도 어디죠?
위도?
어?
어? 터졌는데요?
아,
대신 맞아줄걸.
어, 오리사 힐 밴?
어?
아씨,
덕천님 밥은 제가 먹을게요.
네.
위도는 잘 나왔는데.
뭐
나이스.
너무 앞에 갔다. 오케이, thank you요.
금방 가요.
이 층에 있거든요?
별님 안 돼요.
천천히 하면 돼요.
그냥 거점 주고 천천히 천천히. 나 금방 가니까.
네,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어, 예.
오래 살아서 바스가 때리기도 좋아. 가볼까?
저 앞에 못 나가요. 힐이 안 돼서.
오리사원 오리사원.
나로님 위치 바꿀
힐 밴이 왜 맞노? 아 제발! 어 좋다.
오리사 슬립이에요.
아이고,
거점 좀.
어쩜 좀
우리 아나가 밟고 있는데?
맥크리 힐 밴, 맥크리 힐 밴. 저 이제 못 밟아요.
<laughs>
개같이 도망쳐. 개같이 도망쳐.
도망가 안돼. 우리 다 사기 신고. 딴 거 해야겠다. 야타 하겠습니다.
아니 궁 쓰고 궁 쓰고.
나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오,
와!
오!
상대 겐지를 바꾸면 위도.
어, 이 층 좀 올려주실?
어 제가 가버렸네.
어, 예. 알겠습니다.
어.
나노, 나노, 나노 둔피. 수면 없다. 나노 둔피.
수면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 손
어, 내가 이겨.
어, 나 찍혔는데.
어? 뭐야? 왜 지켰지?
올렸으면 안 지켜야 되는데 뭐지?
도망쳐.
초월에 오리사 궁 뺐고. 지금 사, 사기만 하면 다음 턴 갈만할 듯?
어?
이거 살 수 있나?
이번은 못 살 것 같은데?
뒤에 겐지.
너무 깊다.
저 공주?
안 돼요.
아,
어, 어. 네.
좀 쓰셔야 돼요.
어이?
아우, 뒤에 힐 밴인데.
힐 밴 야무지게 넣었는데 나 낙사다.
까비. 아, 안되겠다. 마우가 가버렸.
안 돼.
아, 나갈게요.
아, 이거 나무 깔고 그 용검이 쓸 올 수도 있거든요.
앞에서
와.
와, 잠시만. 왜, 왜 이렇게 시간이.
나로비님 궁 올리고 가죠? 궁 그만.
이 층에 겐지 조심. 제강님, 제강님.
힐 밴, 코, 코크님 heal ban.
네, 사업음요.
왜 겐지.
아, 수면총 빠지고.
Heal ban.
나이스. 오리사원. 맥크리 죽여. 맥크리 잡으러 가자 그냥.
<laughs> 아, 아, 꿀잼일 듯.
<laughs> 어디까지 가요?
왠지?
야, 여기 있다.
꿀잼이겠네.
나노 돌리고 가죠.
못 잡냐? 빠지자.
자, 많이.
오리사. 아, 이거 죽, 어, 살았나? 아, 이거 살았나? 나이스.
나노 왔음.
겐지원.
어, 됐구나.
아.
이 초. 별거 탄 사이 이 초. 끝. 올리, 올라가면 돼요.
오리사 공 온다 이거.
잠깐만, 빨리 가야 돼. 그냥, 그냥, 지금 가봐.
주셔도 돼요? 주셔도 돼요?
네.
나눠주세요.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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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지 마. Nice.
안 돼!
아,
Heal ban 넣어놨어.
기다릴 걸.
오리사 공화요 오리사 공화요. 위버 끌 생각.
어, 우리 파트 개 아파.
위버 위버 끌기만.
어, 녹이면 안 되나? 나이스 나무. 겐지 나한테 겐지 언니. 튕겨내기 없고 스킬 아무것도 없음. 겐지 스킬 아무것도 없음.
나이스.
상대 마우가.
마우바.
시그마, 시그마. 상대 시그마.
시그마.
오케이.
상대 이제 겐지, 어, 겐지 뺐다, 애쉬로.
겐지 궁 없어요. 예. 얘네 궁 있는 거 없는데 이러면?
얘네도 바꾼가 보다.
힐 밴 넣어놨거든요 레온님 조심.
근데 빠져야 돼. 아, 너무 아프고.
어, 내려갈게. 아, 나노 돌아요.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저 힐 되나?
아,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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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늦었다, 이거. 아, 씨.
아이고.
그, 나노, 레오. 어!
안 될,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바스, 바스. 아, 이거. 아니다, 아니다.
아들한테 나,
안 되겠다, 이거. 바스궁, 바스궁!
아, 잡아야 되는,
바스궁, 바스궁! 해줘! 나이스.
위험하면 올라가세요, 그냥.
아, 더 못 비벼 더 못 비벼.
제가 이렇게,
덕분이 안 보여.
가서니 얼굴 보이면 바로 끌어, 끌어당기는데, 내가. 장전, 장전.
빼야 돼요 리파님.
엥.
에, 탱커 궁 생각.
뒤에 나무, 뒤에 나무. 이거 안 되겠다.
어?
I need healing.
어, 이게 heal pack이 저기구나.
힐 주고 있는 거.
제가 죽을 거 같어. 시그마 저 위에.
아!
왜 나만 두고 다 가셨나요 또?
아, 나로님이 있어, 우리에겐.
일단 바스 재워놨어.
재광아, 해줘!
안 돼.
시간만 시간만.
덕초님, 해줘!
까비.
아우.
아비.
아깝다. 궁 돌아왔는데. 맛있다. 왜, 왜, 왜 위브 안 하시죠?
네, 공격은 하면 쓰레기입니다.
안타깝네요. 좋아요.
수비보다 쓰레기예요. 그래도 쓰레기.
자탄 바스궁 하면 되겠다.
오케이.
<laughs> 레드 문장. <laughs>
왜 비웃으시죠?
저도 플랜데요.
<laughs>
아, 왜 오버워치 할 때만 덥냐?
이거 심해 한 명이 해서 저 여기 오른쪽 이 층에 올려주실?
할게요.
좋다. 뭔지 모르겠지만 좋아.
에, 올, 올려주세요. 오른쪽 이 층 여기.
시그마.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Thank you.
맥크리 왼쪽 소리. 맥크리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아볼래요?
네, 저 바스, 바스부터 밀러 갈, 어이구. 죽으면 안 되는데.
바짤.
나이스.
아, 잡았어, 바스 잡았어, 바스 잡았어.
가보자, 가보자. 똑같아, 똑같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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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맥짤, 맥짤. 없어, 딜러 없어.
나 이 층 가는 중. 자리는 천천히 가야 돼.
야, 이거 뒤에 시그마인데?
아, 그러니까 자리는 천천히 가야 돼.
오케이.
그냥 시그마 버리고 앞에 땡기면 될 듯?
Healer heal ban 넣어놨어.
우리 자리야 죽는데?
어, 자리야 힐 주는 중.
시그마, 시그마 때려봐.
그냥 시간 잡았어.
상대 위도우 나왔어. 근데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실봉님.
어, 확인했어요.
위도우 핑 좀.
아직 안 보여. 아,
어우, 맛있어.
위도 멀어요, 위도 멀어요. 거점, 거점 먹으면서 하면 돼.
위도우 자존심 싸움.
지면 머리 뽑아야 돼. 수면총 받았다.
앞에?
힐 밴 넣어놨거든.
화물 밀게요.
자리는 천천히, 자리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나 오른쪽에 있는데.
아이고. 아, 거기, 그 각인지 몰랐어요. 아하.
아, 확인했어.
위도 짤, 위도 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화물 밀면서 천천히.
뭐야, 덕춘이 그, 그거 뭐야, 스킨. 그 레전드 스킨이 맛있는데? 아이고.
이거 heal ban, heal ban.
나이스.
Nice. 자리야 교환. 우리 자리야가 더 빨라요.
네.
화물 밀면서.
나이스.
자요?
한타 천천히, 한타 천천히.
저격수 발견.
이거 딸피?
화물 밀면서.
나론님 화물 좀.
화물 좀 봐줄 수 있나?
먼저 가세요. 이제 안 하니.
네, 감사.
이제 안 하니 감. 파라 힐 안 돼.
위도우. 나이스.
나이스. 나 나노 와요. 자리야님 세게 해도 돼.
오케이.
자리야 one, nice.
나이스. 아, 안 쓰고 밀게요, 그럼.
다필, 다필.
오, 위도우 뭐야? 내, 내 때리려다 못 때렸어. 다행이다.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맞아?
또 짤.
나이스.
힐 밴.
아, 이거 하나만, 한 턴만.
이거 못 살렸다.
아하.
자리야 잡았어, 잡았어.
자방 딱 좋은데.
천천히 뺄 생각하면서.
오, 뭔 머리야.
네.
어, 위도 궁 뺐다.
오케이, 빠지면서.
아, 수면 없고.
나가지 말고. 상대 위도 이 층.
<laughs> 내가 맞아야 돼.
아, 우리 바스가 아니고 파라네? 안타깝다. 생각해보니까.
바스 하셔도 되는데.
아직 공 안 끝난 거 아니야?
에, 편해요.
궁 썼는데. 다 묶었거든요?
힐 밴, 아, 안 들어갔다. 여기 위도. 알갈, 알갈.
자리야원.
어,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 녹일만 해, 녹일만 해. 초월 있잖아, 우리.
힐 밴 넣어놨어. 맥크리 포커싱. 맥크리 포커싱. 맥크리를 못 잡네.
오, 씨발. 어우, 불사. 딜이, 내 딜을 다음에 좀 뭐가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타깝네.
덕추님 바스로 바꾸셔도 돼.
얍.
우리 하나 살 수 있을까?
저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제가 어그로 볼게요, 여기서. 이제 오셔도 될 듯.
나도 애쉬 어.
오케이.
딜 세게 넣으면 될 듯. 솔맥이라서.
여기 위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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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뭐 있다. 여기 자리야 있다.
자리 혼자야, 자리 혼자야, 자리 혼자야, 자리 혼자야.
고고고.
그러니까 내 자리다 이거. 트리콘.
어, 쭉 밀어요, 그냥 쭉 밀어요, 쭉 밀어요. 예, 자리 없어.
트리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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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아.
<laughs> 남자 남자.
<laughs>
<laughs>
디바는 힐러 뭐가 좋아요?
전 다 좋아요.
힐러?
상관없어.
힐러는 상관없어요. 디바는 별로 안 타서.
맞아요. 그냥 하면 돼요.
그냥 디바가 잘해야 돼서.
<laughs>
답을 좀 보내.
<laughs>
<laughs> 저기 또 자리야 나올 것 같은데.
오히려 맛있죠.
<laughs>
일단 제강님 고정하고.
사님이 이 층 가 있는 게 낫지 않을까요?
왜요?
네.
완전 여기요?
네, 그 여기.
맥크리님? 어.
네, 저 있는 곳. 덕주님이 호텔 먹으세요?
위에 뭐 있다.
네.
꽉 먹어주세요.
넵.
어, 초반 힐 밴 진짜 잘 맞아주시네 이분들. <laughs>
<laughs> 지금은
매너 매너.
시그마.
힐 밴 넣어놨어 시그마. 시그마 힐 밴이에요.
원살.
나이스.
심해 심해.
디바님 나 호텔방이야. 좀 빨리 빼셔야 돼. 응.
바스님 호텔 먹어야죠. 어디 가세요? 바스님? <laughs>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나 심해가 있는지 몰랐어 내가.
안타깝네.
힐 밴 넣어놨어. 살짝 빼면서 할게요 이거. 우리 바스 없어가지고.
발바닥에 불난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호텔만 안 뚫리게 좀 봐주면 좋아요.
어, 돌 맞았다. 아, 헤이. 돌 맞는 건 변수인데?
비상 비상.
힐 좀, 힐 좀.
바스티온? 바스티온?
잠시만요.
까비, 까비.
와, 심해 포탑 나왔는데?
하나 없어, 하나 없어. 그냥 이거 regroup 할까요?
네.
Regroup, regroup.
이걸로 해야 돼요.
에에에에 어, 어차피 쟤네 추가 시간이라 궁 모아서 한 번 그냥 박으면 될 듯.
꼬이지 말고, 꼬이지 말고.
손님 또 딜러해.
그냥 이거.
못하게 해야 돼.
아, 이거 우리 야타가 꼬였다. 야타 꼬였어요.
네.
천천히 하자. 레오야.
오케이.
야타 없다, 우리.
저 나노 있거든요, 레온님.
네.
천천히.
오케이. 가능?
아, 잔다, 이거.
어, 자면, 자면 안 되는데. 아, 궁 안 쓸게요.
쉽지 않구만.
궁 안 쓸게요. 궁 안 쓸게요.
오케이.
자, 쭉 뺄게요. 쭉 뺄게요.
응급 파출.
분피 오면 가요. 분피 오면. 얼굴 보이지 말고.
나노 둔피로 한 번에 들어가죠. 여차하면 초월도 켜도 됨.
여기, 여기.
가볼까요?
오케이.
네. 재웠어, 재웠어.
시그마 해킹.
시그마, 시그마. 나이스 콜.
시그마 와. 나이스.
나이스.
와, 레이저가 나만 노려. 초월 켜서 다행이다.
<laughs>
재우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그냥 라인 러시하면 끝나겠는데? <laughs> 라인.
라이?
메이드 할까?
라이?
저
아니면 심해할까?
이러면 그냥 탱커만 죽인다 생각하면 되나요?
아니면 심해해서 우리 다 같이 오른쪽 이 층 갔다가 오른쪽 이 층 쭉 삥 둘러서 이 층 먹고 애들 이 층에서 쌈 싸먹는 식으로 가죠.
오케이.
좋아요.
대회처럼요? 오케이.
네.
<laughs>
이속 필요해야 될 때 말 좀요. 뭔지 모르.
오케이.
어, 초반에 안 타도 돼요? 아껴놔도 돼요?
네.
얘만 계속 털어도 돼요.
인싸다. 누구 전화 왔다.
아까 저 올려줬던 것처럼 저기 이 층에다 티비 깔아주시면 돼요.
어딘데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원래 위도우 있던 자리. 애쉬 위도우 잘 있는 자리. 아닌가? 맞죠?
아니 여기 위에 바로 위에 여기 이 돌아가는 간판 여기 바로 위에 있죠.
아, 바로 위에.
저기로 해가지고 저 작은 구멍 있죠. 나가면 저 작은 구멍으로 드랍해가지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아, 그렇게 있었어요?
에에에.
나 아까 이미 가 있길래 나는 아예 저기로.
가자, 재영아. 뭐해?
깔아주시면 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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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해? 뭐해, 뭐해? 아까 갔던 대로. 가자, 가자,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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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나 떨어졌어 진짜.
어떻게 떨어져?
빨빨빨빨빨빨빨
빨리 떨 그냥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그러면.
떨어졌는데? 어, 그럼 여기 있을게요. 나한테 온다. 야, 나한테 온다.
어?
돌아 버리고 돌아 버리고 돌아.
거기서 이제 위도우 변수한테 위도우 변수.
뭐라, 돌아, 돌아.
오케이.
넘어오시면 됨. 넘어오시면 됨. 더 돌아 더 돌아 더 돌아요.
재영아, 와, 재영아, 와. 그런 거 할 때 딜하는 거 아니야.
에, 벽 빠졌다 벽 빠졌다 벽 빠졌다.
저기 일리아리.
얘네 이 층 다시 먹거든요.
또 나 잡으러 올 것 같은데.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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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음, 내리고 이제 내려서
나 잡으러 오네.
어, 내가 죽어? 돌진 안 꽂힌 게 크다.
아, 왈갈
어. 안 되겠다.
씨, 죄송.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떨어져서 개꼬였는데? 위로 빼야 될 듯?
넵.
좀 빼고 가자.
이거 완막, 완막 각이다. 빨리 가죠.
오바야.
그래 바꿨어요.
벽 깔렸어요. 벽 깔렸어. 힐 안 돼?
시그마. 시그마 원.
힐 밴 넣어놨는데
아이고.
상대 일, 이는 없어요. 덕춘 이 층으로 돌아주세요.
네, 돌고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우리 윈스 없으니까.
음흠.
아직 얼굴 보이지 말고.
벽 빠졌고.
나탄이 괜찮아요 거기?
네.
지금은 시퍼트 빠졌다 이거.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때려봐. 메이, 메이 시그마 빼고.
제발.
손님 너무 아픈데?
나 죽어 이러면.
메이 원, 메이 원.
오케이.
다리 천천히 밀어줘야 될 듯. 여기 이 층 먼저 먹어주고 돌아서 윈스가 드랍해서 먹어줘야 될 듯.
저 대기 중이거든.
이것도 빠짐. 아니, 나 빠짐.
벽, 벽, 벽.
메이 벽 다, 다 빠짐. 메이 스킬 다 빠짐. 레오야 빠져야 돼. 시마와.
일, 이, 일, 이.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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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어, 내가 죽어? 겐?
하나.
메이.
시그마 원, 시그마 원. 시그마가 원인, 시그마 원, 시그마 원.
아, 내 풀핀데 나 죽겠는데?
얘 메이 있는데.
시그마 원. 아, 이거
어, 뭐야.
아니.
야무진데?
얘 메이.
와.
지금
메이를 못 봤.
선.
메이밖에 없잖아요. 가죠 바로. 아, 시그마.
나노겐지, 나노겐지, 나노겐지로 가요. 천천히, 천천히, 저, 그 탱커님 천천히. 아나 없어요.
메이가 여기 있네. 어? 초월을 켰구나.
어, 이거
아이고.
나노겐, 나노겐지, 나노겐지.
그냥 주실래요?
아, 지금, 지금? 어, 재워놨어.
메이 궁 뺐다.
나이스, 안 뺐는데?
아, 시그마 궁 뺐다.
나이스. 이거 이득이다. 이거 나도 메이 같은 걸로 바꿔.
메이 궁 없고요. 탱커 궁 없고요.
바스티온, 바스티온 돼요? 트랩 빼고?
넵.
상대 바스예요.
코크, 코크도 바스.
바스 바꿔야겠다 이거 무조건. 아니 그럼 나 겐지 그대로. 아 솜브라로 바꿔올게요.
아니야, 아니야, 겐지.
그냥 해?
어.
화물 고정 누가 할래요?
제가 붙어있을게요.
오케이.
바싹 붙어있을게요.
오셨네?
앞에 큐, 앞에 큐. 포탑부터.
잠깐만 좀 무리하지 마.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한 명만, 딜러 한 명만 나와봐. 포탑 부숴봐.
나왔어 나 나왔어.
포탑, 포탑. 포탑부터.
아, 못 부셨지.
아, 포탑부터. 아이고. 포탑 부수라니까. 포탑부터 부숴줘봐. 오빵 갈 테니까.
부셨어 부셨어.
오케이. 구멍으로.
어, 뭐야.
아, 이거 나한테 궁 쓴다.
까비.
어 이거
아이.
이거?
까비다, 까비, 까비.
아, 미안해요. 내가 아까 떨어졌으면 안 되는데.
노노 까비 까비.
아, 너무, 너무 괜찮아.
<laughs>
<laughs> 이거 사기야. 일부러 이 안에 넣는 거 봐, 이거.